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거 예.
아이고, 저거, 와, 저거 최첨단이야.
예. 어제 콕 로켓 배 나는 영화 결백이 반드시 흥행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
에? 아, 떨리네. 못 먹어도 고? 예.
못 먹어도
처음부터 위기인데, 처음부터 위기야.
어?
된 거예요?
어.
어, 됐어 됐어.
진실이죠?
그럼 흥행을 할 거라는 거죠? 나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아유, 겸손하게 가시네.
아니야, 이거 걸릴 것 같은데.
된 거야? 아이고, 예. 아, 이쁜데.
슬프다, 근데 뭔가 좀.
어, 그래. 나는 지금 이 인터뷰가 <laughs> 너무나 재미가 있다.
여기, 예, 여기서 뭔가 반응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팬이거든요, 진짜.
고맙습니다. 됐어요? 끝난 거야?
네.
어, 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울렸어요.
고장난 거 아니에요?
이거 치워요.
전 결백해요.
그냥 전기 충격기를 갖다 주세요. 데뷔한 지가 얼마나 됐죠? 근데 팔 년이네요.
횟수로는 팔 년째인가?
팔 년 동안은 열여덟 작품을 했어요.
많이 했습니다. 다작 배우예요.
어, 이렇게까지만 열심히 계속 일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아직 젊고요.
음.
그리고 아직 좀 이 욕망, 열망이 좀 많이 이쪽 일을 꿈꿨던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거든요.
열정.
음.
그래서 그 시간을 약간 보상 심리처럼 계속 이렇게 하고 싶은 역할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혜선아.
나리가
자신과 똑같은 이름의 역할을 맡아 데뷔했던 신혜선 씨는 단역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주연으로 성장해 왔는데요. 그중에 거의 매회 눈물샘 마를 날이 없었던 이 드라마 황금빛 내 인생으로
맞아요. 눈물의 여왕이죠?
신혜선 씨.
축하드립니다.
배우 인생이 황금빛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이런 거 아닙니까?
수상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황금빛 내 인생.
네.
음, 아주 잊지 못할 드라마죠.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광고 쪽에서 러브콜도 많이 받았다 그래요.
아, 네, 감사하게도.
몇 개나 찍었어요?
글쎄요, 정확히 세보질 않아갖고.
어, 그 정도로? 근데 아직 저기 광고를 어, 찍어보고 싶은 광고가 있다 그러더라고.
네. 저 라면이요.
그러니까.
아이고, 또 그렇게 또 얘기해 주시고. 네, 라면, 라면, 라면 너무 좋아해요.
아, 라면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준비 시작. 국물이 그거 한 맛이죠.
꿀떡꿀떡, 꿀떡꿀떡.
그렇지, 그렇지.
국물이 끝내주네요.
국물은 결백해요, 뭐 이런 거.
뭐야?
우리 신혜선 씨.
내가 너무 무력이 너무 있어 보였어.
오늘 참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신혜선 씨.